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지아강 자두농장입니다. 그저께 우리가 차 두 대로 500박스 새 김천 청과에 냈습니다. 그리고 내고 남은 게 상태가 파란색, 너무 이런 걸 땄어요. 태국이나 미얀마나 저 베트남 애들이 우리가 외국 애들 쓰는데 요런 걸 좀 빨간 거를 좀 따라고 얘기를 했는데 이런 걸 땄어요. 이런 걸 너무 많이 땄어요. 그래서 포장을 못하고 한 이틀 놔뒀습니다. 그저께 따서. 그리고 오늘 포장하려고 보니까 그래도 조금 덜 돼서 약간 붉은기 약간 있는데 그래도 아직도 덜 됐어요. 그래도 빨리 내는 게 나을 것 같아서 싱싱할 때 오늘 이렇게 섞어서 작업을 하려고 합니다. 글쎄요, 한 100박스 나오지 않을까 생각 중이에요. 자, 오늘 포장하는데 한번 찍어 보려고 합니다. 여러분 한번 구경해 보세요. 포장입니다. 박스를 내려놓고요. 자, 제일 작은 보통입니다. 보통 제일 작은 사이즈를 자, 이렇게 확인을 하고 하나씩 다 확인해야 돼요. 확인을 하고 4개씩 4줄씩 이렇게 담습니다. 그냥 마구 담아요. 마구 담아요. 보고 담아야 됩니다. 보고 이렇게 담습니다. 보고 일일이 확인을 해야 됩니다. 이게 한 개라도 만약에 써온 게 있으면 옆에 것까지 같이 썩어요. 한번 떼놓고 이렇게 담습니다. 한 줄 깔았어요. 그 밑에 단을 다시 또 깝니다. 3개, 4개. 참 이쁘게, 요거는 조금 찝찝한데 요런 게 깍지벌레인가요? 요런, 예, 노린재, 예, 요런 거를 치웁니다.
노린재입니다. 요거는 무게가 얼만큼 나가요?
네, 보통 무게는 한 개당 119g, 100g에서 119g 정도 나가고 있어요. 네, 한 개.
그 이하 거는 어떻게 해요?
그 이하는 자, 여기 있습니다. 이 자두는 크기가 조금 작아요. 이렇게 작아요. 조금 작아요. 이렇게 크기가 작죠? 네, 조금 큰 것도 있겠지만 비슷한 것도 있겠지만 이런 자두들은 내도 됩니다. 근데 우리는 좀 너무 많아서, 종류가 많아서 이런 것들은 거의 다 이제 효소를 냅니다. 그냥 발효시켜서 국물을 짜서 밭에 기계로, SS기로 밭에 다 뿌릴 겁니다. 얘들 고향으로 가는 거예요. 네, 얘들은 그렇게 하고 제일 작은 건 이겁니다.
100에서 119g짜리 요거를 제일 작은 거 보통으로, 여기 보통을 적어놨어요. 보통으로 해서 냅니다. 보통, 상, 특, 왕, 왕왕, 왕왕왕 이렇게 했습니다. 제가 다시 4개, 둘 확인을 하고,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조금 안 되네요. 둘, 셋, 넷, 다시 하나, 둘. 조금 모자라죠? 모자라는 거는 좀 큰 거를 안에 좀 넣을 수도 있습니다. <laughs> 안에 그냥 제 마음이지요. <laughs> 이거 큰 거 뭐 넣어도 뭐 모르잖아요. 큰 거 넣으면 더 좋겠죠? 자, 이렇게 넣을 때도 있습니다. 모자라면 이렇게 넣을 때도 있고요. 이게 조금 빡빡하게 지금 좀 사이가 나지만 안 보이니까 좀 커도 돼요. 그래서 한 박스 이렇게 만들어내요. 짝 이렇게 좀 진짜 빡빡하게 넣어야 돼. 빡빡하게. 안 움직이게. 자, 흔들어 볼게요. 안 흔들리게 합니다. 이렇게 만들어야 돼요. 자, 이렇게 넣어서 이 박스를, 자, 여기 보통 아까 했는 거예요. 자, 보통 여기다가 넣습니다. 이렇게 나갑니다. 보통. 자, 보통이 다 됐어요. 그 다음 이제 상을 할 겁니다. 상. 자, 뺍니다. 상도 마찬가지예요. 여기 4개를 넣습니다. 보고 4개를 넣고 확인을 하고 한 개씩 확인을 이렇게 봐도 다 확인합니다. 3개, 4개. 하나, 둘, 셋, 넷. 요런 납작이가 좀 있어요. 근데 먹는데 지장이 없어요. 그래서 한두 개는 많이 넣으면 안 되고요. 그래도 한두 개는 넣습니다. 다 이거 다 뺄 수가 없어요. 둘, 셋, 넷, 네 개씩. 다시 또 하나, 둘, 셋, 넷. 여기가 지금 남죠. 남으면은 이렇게 들어갈 수가 없어요. 들어갈 수가 없잖아요. 들어갈 수가 없으니까 어쩔 수 없이 일단은 내려놓고 다시 하나, 둘, 셋, 넷. 다시 하나, 둘, 셋, 넷. 네. 다시 파란 게 좀 있어요. 지금은 조금 빨간 거를 좀 골라내고 나중에 또 파란 거를 골라내면 되겠죠. 세 개, 네 개.
이런 거는 뺍니다. 마른 기스지만은 아깝죠. 내만 되지만 어쩔 수 없이 넣어야 됩니다. 빼야 됩니다. 이제 4개, 또 하나, 둘, 셋, 넷. 하나. 이렇게 보니까 또 안 좋은 게 있어요. 자, 이거는 열과입니다. 비가 오거나 갑자기 햇빛이 너무 쨍쨍 쬐면 얘네들이 쫙 벌어져요. 이런 열과들이 작년에도 많이 생겼어요. 원래도 조금 생기고 있습니다. 여기는 자, 요거를 넣어서 조금 고정시킬 겁니다. 고정을 시켜야 돼요. 여기 못 들어가니까 이렇게 해서 다시 하나, 둘, 셋, 넷. 공간이 비었죠. 그러면 이거를 이렇게 잡아서 이것도 일이에요. 그죠? 그냥 하면 좋은데 얘네들이 다 똑같을 수가 없어요. 똑같을 수 없기 때문에 여기 해서 그래도 그나마 조금 덜 흘렁거리게 이 박스를 이제 이렇게 잘라서 씁니다. 박스를 잘라서 여기 한번 넣어줍니다. 이렇게 넣어주고 이렇게 하면은 단단하겠죠. 이제 많이 움직이지 않겠죠. 이렇게 안 움직이게끔 이렇게 만들어야 됩니다. 다음 이게 상입니다. 상에 붙습니다. 여기 상이에요. 상이 적혀 있어요. 상. 자, 그 다음에 턱을 갑니다. 턱에 가보겠습니다. 턱은 좀 더 크죠? 상하고 턱하고 차이 볼까요? 요거는 상이고요. 턱입니다. 차이가 조금 나요. 턱입니다. 턱은 이쪽으로 갑니다. 자, 턱 글자가 보이죠? 아래에 턱이 있습니다. 턱 글자가 있어요. 턱은 여기 10개가 있어요. 둘, 넷, 여섯, 여섯. 10개를 쌓으면 뒤로 물립니다. 네. 이따가 또 다시 여기 쌓을 거예요. 턱이 나오면. 자, 그 다음에 왕으로 갈 겁니다. 왕으로. 자, 왕이에요. 자, 왕을 똑같은 방법으로 2개, 3개를 놓고요. 확인하고 3개를 놓고 똑같은 방법으로 지그재그로 3개, 2개, 3개, 2개 이렇게 넣을 거예요. 자, 3개, 2개, 3개. 또 여기 이렇게 넣고요. 확인을 하고 좀 찍힌 것 같아요.
괜찮아요.
네, 요런 거는 괜찮습니다. 다음 살짝 요런 것도 찍혔는데 상관이 없어요. 다음
자라면서 나무에 자동적으로
다, 예, 나무에 치여서 그런 거예요. 자, 이제 또 섞을 거예요. 여기도 그냥 이런 거 좀 자르는 게 낫겠죠. 놓고 하나, 둘, 이런 것도 전부 다 나무에 찍힌 거라서 상관없어요. 아무렇지도 않은 거예요. 놓고 다시 두 개 넣고 세 개 넣고, 눈이 좀 밝아야 돼요. 또 두 개 넣고 세 개 넣고 세 개 넣고 다시 자, 두 개 넣습니다. 잘 안 들어가죠? 안 들어가지만 아이고 조금 크네요. 조금 크니까 제가 조금만 여기 납작한 거 이런 거 넣으면 좀 맞겠죠? 아유, 좀 많이 통통합니다. 아우, 억지로 넣었어요. 지금 너무 빡빡해요. 지금 만져보세요. 완전히 이렇게 간단하게 지금 정말 잘했어요. 이거는 왕입니다. 왕. 자, 왕은 잠깐만요. 왕이 지금 다 됐는데 아까 밀어야 되는데 10개인데 밀게요. 10개가 됐죠. 10개씩 쌓을 거예요. 그래서 여기 나무를 대고요. 자, 여기다가 됐습니다. 왕. 됐습니다. 왕입니다. 자, 왕을 했습니다. 그 다음 왕왕입니다. 아주 커요. 자, 왕왕을 넣을게요. 왕왕도 똑같이 2개, 자, 이제 3개를 넣고요.
왕왕의 무게는
180g, 190g 평균.
190g, 평균 190g입니다.
네, 이렇게 나갑니다. 네, 190g 정도 돼요.
180g 이상, 190g 이상, 평균 190g이 됩니다.
그럼, 야, 네네네. 이제 왕이 별로 없어요. 그래서 일단 이렇게 넣고요. 넣고요. 확인을 하고 3개. 이 규칙 있죠. 예쁘게 담아야 돼요. 이왕이면 다홍치마라고 조금 더 이렇게 이쁘게 담으면 1,000원이라도 500원이라도 더 올라갑니다. 지금 다 못하고 있어요. 자, 모자라죠? 다 모자라서 이따 갈 거예요. 이거는 왕왕. 이제는 왕왕왕입니다. 이거는 220g.
200.
220g이에요.
근데 이게 정말 커요. 자, 요게 200g이고 210g, 220g, 220g 정도 나와요. 조금 차이가 나고 또 큰 건 엄청 커요. 요거 하고요. 그죠? 차이가 엄청 커요.
작은 거하고 한번 비교해 보죠.
제일 작은 거 하고요. 가볼까요? 제일 작은 걸 한번 비교를 해볼까요?
턱 사이즈하고 비교해 보죠.
턱 사이즈요? 네.
여기 턱 사이즈 여기.
네, 턱 사이즈 한번 볼까요? 네, 턱입니다. 턱 사이즈. 턱도 커요. 네. 이거는 왕, 왕, 왕입니다. 차이가 많이 나죠? 턱, 왕, 왕, 왕. 다음, 보통 가볼까요? 보통 사이즈 한번 볼까요? 자, 사이즈 봅니다. 보통 사이즈가 요거예요. 차이가 많이 나죠? 보통 사이즈. 폐기 처분할 사이즈 <laughs> 요거입니다. <laughs> 이렇게 됩니다. 이게 굉장히 무거워요. 220g 이상. 자, 왕, 3왕도 똑같이 3개를 넣고요. 그 다음 2개를 넣고요. 확인을 해야 되겠죠. 이거 굉장히 돈입니다. <laughs> 굉장히 값어치가 커요. 자, 이렇게. 이건 아닙니다. 안 들어가요. 일단 이렇게 놓고, 이게 이렇게 하다 보면은 올라와요. 오늘 조금 덜한데 저번에는 진짜 너무 커서 막 올라가요. 너무 많이 올라서 쌓지를 못해요.
왜 자두를 눕혀요? 안 세우고.
자, 이렇게 하면 보세요. 깊이, 높이를 한번 봐주세요. 이렇게 높아서 못 쌓겠죠? 그래서 자, 높여볼게요. 높이면 어때요? 들어가죠? 이거는 안 높일 수가 없어요. 눕혀도 얘네들이 큽니다. 보세요. 눕혀도. 안 높이면 어떻게 될까요? 그죠? 이렇게 되겠죠? 높이면 들어가죠. 그죠? 이렇게 되도록이면 다 들어가게끔 이렇게 해야 됩니다. 이게 왕왕왕 사이즈입니다. 이거는 왕왕왕은요. 왕왕, 이건 왕왕이, 이건 왕이고요. 왕왕은 지금 별도로. 자, 일단 여기 놓을게요. 이거는 왕왕이고요. 이거는 왕왕왕입니다. 달라요.
한 들어보죠. 같은 위치에서 보게.
네. 이렇게 할까요?
같은 높이로.
같은 높이로 이렇게 할까요?
네, 됐습니다.
네. 아우, 내가 팔이 안 좋아요. <laughs> 많이 써서. 이렇게 이상으로 보통부터 상, 특, 왕, 왕왕, 왕왕왕 이렇게 사이즈별로 이렇게 포장을 했습니다. 보면 여기 다 레일에 다 깔려 있습니다. 이상으로 아, 네. 이거는 보면 멀쩡하죠? 상태가 좋은 것 같지만 다들 조금씩 찍히고 찍히고 조금 더 많이 찍혀서 요런 거 다 요런 거 요거 마른 기스 다 이거는 되었어요. 태양에 너무 많이 익어버렸어요. 말하자면 우리가 얼굴에 태양 데이죠. 데이면은 벌겋게 화상 입어서 일어나죠.
화상입니다.
이 화상이래요. 자두가 태양에 화상을 입었습니다. 근데 까면요, 칼이 있으면 좋은데 까면요 약간 벌게요. 약간. 네. 그래도 먹는데 괜찮아요. 맛있어요. 이런 것들은 수정 불가, 수정 잘못된 거예요. 근데 이거는 썩었어요. 벌레가 먹어서. 이런 물기스가 들어있으면, 이런 데 들어있으면은 상품 다 버려요. 이런 큰일 납니다. 이런 거는 빨리 빨리 버려야 돼요. 예, 밭에 버려야 되는데 못 버리고 가지고 온 거예요. 원래 이렇게 버려야 됩니다. 밭에 버리고 와야 돼요. 따다 보면은 애들이, 예, 모르고 넣을 경우가 있어요. 그렇습니다. 이런 것들이 참 맛있어요. 개인적으로 이런 거 좋아합니다. 잘 익었어요. 또 새가 쫓은 것도 있는데 지금 새가 쫓은 거 다 버리고 왔기 때문에 그것도 참 맛있어요. 물이 좀 나오지만. 이상으로 지아강 자두농장 포장 설명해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자두 많이 많이 드셔서 건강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